FEBC 1분 칼럼 사랑빚는교회와 함께합니다.
사랑받는 작가 존 오트버그의 책에 보면 새로 산 바지를 입고 와서 그에게 의견을 구하는 한 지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오트버그에게 엉덩이 부분이 좀 헐렁하지 않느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원래 유머 감각이 많은 오트버그는 그 사람에게 엉덩이요? 나는 당신에게 엉덩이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많고 자신의 외모나 말, 행동 등에 엄청 신경을 씁니다. 그러나 앞에서 오트버그가 유머러스하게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은 내게 그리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에 나온 것처럼 내 얼굴을 주의 깊게 보는 사람은 나뿐입니다. 지나친 자의식을 버립시다. 그것은 우리 삶을 축소시키며 피곤하고 불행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았고 그들에게 신경을 썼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를 돌아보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FEBC 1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교회와 함께 있습니다.